5월 6일 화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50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1절과 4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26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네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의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자신이 변하게 된 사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었고 철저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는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며 살았습니다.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었고 그들을 죽이는 데 찬성 투표를 하였습니다. 회당에 찾아가서는 성도들을 처벌하였고 심지어 외국의 여러 도시에까지 박해의 손을 뻗칠 정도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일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하늘에서 해보다 더 눈부신 빛이 자신과 일행을 둘러 비추는 것을 보고 엎드렸을 때 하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14절 말씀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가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하늘로부터 음성을 들은 바울은 자신에게 말씀하신 분이 누구인지 묻게 됩니다. 15절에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은 자신이 박해하는 예수님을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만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 사건은 바울의 삶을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으로 변화시킨 사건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 지난 삶을 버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 사명을 따라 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16절부터 18절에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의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도 바울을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에서 예수님을 위해 핍박을 당하는 자로 세워주십니다. 바울의 삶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삶을 살다가 찾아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생각과 태도와 삶이 변화되어 이전과는 달라진 사건이 우리에게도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시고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주의 은혜로 용서받고 거듭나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되어졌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도 바울과 같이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을 복음 전하는 자로 새 사명을 부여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은혜로 불러주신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빚진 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생명 주셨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세워주셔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의 통로로 삼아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빚진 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